안녕하세요. 살림카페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최근에 출시된 새로운 제품과 쿠팡의 몇 가지 재미있는 제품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이소의 국내산 전자레인지 찜기와 일본산 전자레인지 찜기를 비교해봤는데요. 어떤 제품이 더 사용감이 좋을까요? 먼저 만두와 고구마, 옥수수 등 다양한 재료를 찔 수 있는 국내산 전자레인지용 찜기입니다. 용기가 비교적 큰 편이고 채반이 단단하게 걸쳐지도록 디자인되어 있는데요. 채반은 구멍이 꽤나 많아서 야채를 씻은 후 물빠짐을 하기에 안성맞춤이고요. 이대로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나물을 무치기에 아주 좋을 정도로 야채를 익혀낼 수 있기 때문에 물을 끓여서 데치는 것보다 훨씬 편하더라고요. 뚜껑도 딸깍 소리가 날 정도로 야무지게 닫히기 때문에 채반이 없이 단독으로 사용해도 좋고요. 냉장실이나 냉동실 보관 용기로도 아주 훌륭한 제품입니다. 일본산은 비교적 아담한 크기이지만 옆면까지 구멍이 뚫려 있어서 스팀을 골고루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양 끝에 구멍이 있어서 물을 따라내기 좋도록 디자인되어 있어서 파스타를 끓이는 용도로도 아주 좋습니다. 뚜껑 위에는 사용 방법이 각인되어 있는데요. 재료의 종류에 따라 조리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고요. 본체와 안쪽의 채반이 모두 다리가 있어서 그릇채로 사용해도 좋은데요. 주로 옥수수를 삶으면 좋을 것 같은 길다란 모양이라 뚜껑까지 있으니까 숟가락이나 젓가락 또는 조리도구를 임시로 보관하는 용도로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 구입하신다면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실 건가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여행을 갈 때 캐리어에 꼭 넣어가야 할 것이 한 가지 있는데요. 바로 영양제와 상비약들입니다. 평소 챙겨 먹는 약들이 있다거나 두통약이나 소화제 정도는 챙겨가는 것이 좋은데요. 보통 여행을 주로 휴일에 가기 때문에 응급 상황이 생기면 문을 연 약국이 없어서 필요한 약들을 구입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렇다고 약들을 종류별로 다 챙기자니 가방에 짐이 넘쳐날 게 뻔하고요. 딱 필요한 만큼만 챙겨가고 싶을 때 이런 포토카드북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토카드북은 연예인들이나 스포츠 스타의 사진을 보관하는 용도로 인기가 좋은 제품인데요. 이십 매의 넉넉한 수량의 비닐 파일이 들어있어서 여러가지 영양제를 종류별로 구분해서 넣을 수 있고요. 두통약이나 소화제, 대일밴드 등을 넣을 수도 있는데요. 약을 다 넣어도 부피가 워낙 작아서 작은 가방에도 충분히 넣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약들이 비슷비슷해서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name 스티커를 붙여봤거든요. 다음 여행 갈 때는 이 스티커대로만 약들을 챙겨가면 되니까 여행 갈 때마다 편리하게 사용할 것 같아요. 삼각김밥 틀로 김밥만 만드시나요? 저는 샌드위치를 만들어 봤어요. 준비물은 식빵, 치즈, 햄, 양상추 등 평소에 좋아하는 재료를 준비해 주시고요. 빵에는 잼도 바르시고요. 재료들을 각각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서 샌드위치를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삼각형을 만드는 방법은 이 삼각김밥 틀의 뚜껑에 있습니다. 뚜껑의 안쪽은 모서리가 이렇게 날카로워서 치즈는 물론 햄과 빵까지 잘 잘리고요. 크기도 작아서 다이소 삼각김밥 틀에 넣고 다니기 딱 좋더라고요. 뒷면을 꼭 누르면 밥이 쉽게 빠져서 삼각김밥 만들기도 엄청 편하거든요. 하나씩 구입하셔서 삼각김밥도 만들고 삼각 샌드위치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삼공사 스텐이라는 걸 대문짝만하게 붙여놓은 질 좋은 다이소 스텐 용기입니다. 밀폐력도 좋고 다목적으로 쓰임새가 좋을 것 같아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일 리터와 오백오십 밀리리터를 구입해봤는데요. 스텐 용기를 구입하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있죠. 바로 연마제 제거입니다. 제가 초간단 연마제 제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식용유와 베이킹소다를 일 대 일 정도로 섞어준 후에 수세미에 물을 살짝 묻혀서 구석구석 닦아주세요. 연마제는 넓은 곳보다는 좁고 굴곡진 부분에 많이 쌓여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더욱 꼼꼼히 닦아주시고요. 따뜻한 물로 헹궈준 후에 남은 기름기는 주방세제로 세척해주면 되는데요. 연마제가 잘 제거되었는지 식용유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앞으로 스텐 용품을 구입하시면 꼭 활용해보세요. 냉장고에 도어 포켓이 없어도 구입할 만한 도어 포켓용 물병입니다. 저는 동그란 스타일의 물병보다 우유깍처럼 네모난 물병을 선호하는데요. 그런 것들이 더 정리된 느낌을 주더라고요. 이 물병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 본체는 아주 단단한 재질로 영하 이십 도에서 최고 백 도까지 보관이 가능해서 뜨거운 물을 부어도 변형이 없고요. 옆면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어서 손으로 안정감 있게 잡을 수 있는 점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음료를 넣고 눕혀서 보관도 가능한 만큼 방수 기능이 확실한데요. 저는 벌레가 생기기 쉬운 밀가루를 종류별로 넣어봤어요. 입구가 넓어서 커다란 숟가락이 쏙 들어가고 토출구로 밀가루를 덜어내기도 편해서 사용하기가 좋을 것 같고요. 라벨을 붙여서 눕혀놓으니까 정리도 되고 찾기도 쉽고 너무 좋더라고요. 반면 확실한 방수 기능 때문에 뚜껑을 여는 게 힘겨울 수도 있는데요. 쉽게 열고 닫는 물병이 좋은지 여는 건 좀 불편하지만 확실한 방수 기능이 있는 게 좋을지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적재가 가능한 손잡이형 수납함입니다. 손잡이가 있고 적층이 가능해서 자질구레한 것들을 보기 좋게 수납하기 좋은 플라스틱 상자인데요. 매장에서 이 수납함을 발견하고 겨울 소품을 담아두기 위한 큰 사이즈가 필요해서 살펴봤거든요. 글쎄 뚜껑이 휘어져 있는 거 있죠? 오랫동안 보관을 잘 못해서 뚜껑이 틀어진 것 같더라고요. 제품의 강도가 약한 것 같으니까 수납함 위에 무거운 것은 올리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휘어지는 실리콘 주걱입니다. 음식을 하고 나면 스퀴지로 삭삭 긁어도 반듯한 모양이라면 제대로 긁어내기가 힘든데요. 이 알뜰 주걱은 모양이 둥근 요리 그릇에 사용하기 알맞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서너 번만 움직여도 그릇이 깨끗해지고요. 싱크볼 물기를 제거할 때도 일반 스퀴지는 둥근 안쪽을 닦아내기가 힘든 반면 이 알뜰 주걱의 둥근 부분이 아주 잘 맞아서 싱크볼의 물기를 제거하기가 정말 쉬운데요. 최고 이백 도까지 견딜 수 있어서 열탕 소독이 가능하고 음식이 쉽게 달라붙지 않아서 세척도 매우 용이합니다. 마치 새 한 마리처럼 보이는 디자인이라 사용 후 고리에 걸어놓으면 자꾸만 손이 가는 성능 좋은 효자템입니다. 버터를 보관하면서 사용할 만큼만 덜어서 사용할 수 있는 버터 보관 케이스입니다. 본체는 좀 약한 느낌이 있지만 뚜껑은 견고하고 강한 느낌이라 닫아놓으면 웬만큼 흔들어도 열리지가 않는데요. 버터를 자르는 칼도 빨래판처럼 골이 있어서 버터가 달라붙지 않고 잘 떨어지고요. 손잡이의 아래쪽에는 길다란 도르기가 있어서 버터를 쉽게 꺼낼 수가 있어요.
팬에서 사용할 때는 이런 버터 보관 용기가 좋은데요. 빵에 버터를 바르는 용도로 사용할 때는 버터를 긁어내는 버터 나이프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버터 나이프는 앞면의 홈을 이용해서 버터를 긁어낼 수 있는데요. 단단한 비누도 긁어낼 수 있을 정도로 날카롭기 때문에 냉동실에서 얼어버린 버터도 쉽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나이프의 옆면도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빵에 버터를 바를 때 아주 잘 발라지고요. 손잡이 부분은 그립감이 좋고 단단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사용감이 편리한 제품입니다. 설치가 편한 타올걸이입니다. 싱크대 문에 끼우기만 하면 사용할 수 있는 타올걸이인데요. 타올을 걸 수 있는 부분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위생봉지나 키친타올을 손쉽게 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이 가장 좋은 점은 보이지 않게 접어놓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설거지 후에는 펼쳐서 행주나 고무장갑을 말리는 용도로 사용하고 다 마르면 안으로 쏙 접어놓으면 되니까 주방이 깔끔해 보여서 좋을 것 같아요. 가벼운 플라스틱 소재라 녹슬 걱정이 없고요. 밝은 색상이라 어디에서나 잘 어울릴 듯 합니다. 겨울철 부족해진 비타민을 보충하기 위해서 레몬차를 가끔 마시는데요. 저는 건더기가 있는 레몬차는 마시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체에 걸러서 마시고는 했는데 이제부터는 이 보틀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뚜껑을 열면 건더기를 걸러주는 채망이 있어서 건더기가 있는 차 종류를 마시기가 엄청 편리한 물병인데요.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로 적당한 크기이고 실리콘으로 새지 않게 막아주면서 탈부착도 가능해서 세척이 아주 편하고요. 본체도 단단하고 견고해서 올 여름 음료수병은 이것으로 정착할 것 같아요. 하지만 시판 레몬차의 당분이 걱정이라면 백 퍼센트 유기농 레몬즙을 추천드려요. 해밀리프 레몬즙은 요 스틱 한 포에 유기농 레몬 한 알이 통째로 들어가 있는데요. 물이나 설탕, 보존료, 색소 등은 전혀 들어가지 않은 천연 레몬즙입니다. 오로지 레몬만을 압착해서 짜놨기 때문에 포장에도 과채 주스라고 표기되어 있는데요. 과채 음료, 혼합 음료, 액상차 등은 순수한 즙이 아닌 물이나 당분 등 다른 물질들이 포함되어 있는 거라서 과일에 포함된 비타민을 백 퍼센트 흡수할 수가 없거든요. 해밀리프 레몬즙은 이탈리아산 유기농 레몬만을 착즙한 순수한 레몬즙이기 때문에 비타민씨가 정말 풍부하고요. 원액 그대로 먹어도 좋지만 오이 냉국에 식초 대신 사용해도 아주 좋습니다. 레몬에 들어있는 순도 백 퍼센트의 비타민을 섭취하고 싶다면 해밀리프 유기농 레몬즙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토너를 넣어서 사용하거나 클렌징 워터를 넣어서 사용하는 펌핑 용기입니다. 화장솜을 손에 올려놓고 토너를 따르면 너무 적게 나와서 여러 번 흔들거나 너무 많이 나와서 손에 묻어나는 게 더 많을 때가 있잖아요. 이 용기는 길다란 노즐이 삽입되어 있어서 화장솜을 위에 올려놓고 용기를 살짝 눌러주면 내가 원하는 만큼만 딱 스며들게 되어 있어서 토너의 사용량을 절약할 수 있고요. 클렌징 워터를 사용할 때도 한 번만 살짝 눌러주면 화장솜에 싹 스며들어서 클렌징 워터를 사용하기가 정말 편하거든요. 여름철 피부에 열기를 식혀줄 때 누워서 간편하게 한번 사용해보세요. 톱니가 있어서 더욱 강한 타올 클립입니다. 대부분 이런 금속 클립으로 고무장갑을 걸어 놓으실 텐데요. 걸이형이라서 그런지 자주 사라지더라고요. 이 산리오 클립은 아예 고정을 시켜 놓을 수 있으니까 클립이 이탈할 일이 없고요. 고정하는 부분도 부드러워서 쉽게 끼우거나 벗길 수 있습니다.
무는 힘도 꽤 강해서 치약 같은 튜브 제품도 가볍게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매일 수전 위에 걸쳐두었던 샤워 타월을 욕실 걸이에 고정시켜 놓으니까 이제야 자리를 찾은 것 같더라고요. 주방의 건조대가 좁을 때 사용하면 좋을 코너 선반입니다. 머글컵을 두 개 정도 올려놓을 수 있는 사이즈의 철제 선반인데요. 세제나 수세미를 올려놓아도 좋고 껍질이 벗겨지기를 기다리는 식재료를 올려놓아도 좋을 것 같아요. 미끄럼 방지 캡을 끼워주고 꺾어진 부분에 딱 맞게 고정시켜주면 밀리는 느낌이 없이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고요. 건조 공간이 살짝 부족하다면 사용해볼 만한 좋은 아이템입니다. 샴푸 후 머리를 말릴 때 대부분 수건으로 돌돌 말고 있잖아요. 물기가 닦이지 않아서 물방울이 뚝뚝 떨어지기도 하는데요. 이럴 때 이런 샤워 터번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샤워 터번은 긴 머리카락을 전부 감싸줄 수 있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고정시키기 딱 좋은데요. 극세사 소재로 부드러운 감촉을 가지고 있고 물기를 빠르게 흡수시키기 때문에 긴 머리카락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영국에서 물 건너온 친환경 다시백입니다. 안에 국물용 재료를 넣고 접힌 부분을 뒤집어준 다음 끓는 물에 넣어서 장시간 우려내면 찌꺼기가 생기지 않는 맑은 국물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 상태로 냉장고에 보관하면 다시백을 사용하지 않고 우린 국물보다 더 오랜 시간 상하지 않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백 도씨 이상의 펄펄 끓는 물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환경 호르몬이나 미세 플라스틱이 녹아나올까봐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제품은 옥수수 전분에서 추출한 자연물질로 만들어져서 환경 호르몬이나 미세 플라스틱이 녹아나오지 않는다고 해요. 대신 사용한 후에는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하는데요. 일반 플라스틱보다는 훨씬 짧은 기간이지만 천연 성분이더라도 흙으로 돌아가는 데는 몇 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음식 쓰레기와 같이 버려도 되는 줄 알고 쿠팡에서 구입한 이 거름망도 음식 쓰레기와 분리해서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한다고 해서 사용하지 않고 있거든요. 대신 음식 쓰레기도 일반 쓰레기도 환경 호르몬도 발생시키지 않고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코인 육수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코인 육수는 백설에서 나온 일 분 링인데요. 맛이 정말 깔끔하더라고요. 멸치와 디포리, 다시마와 각종 채소를 우린 버전과 사골 엑기스 버전이 있는데요. 멸치 디포리 버전은 잔치국수를 만들면 국수와 고명 정도만 준비하면 되니까 요리 과정이 정말 간편하고 국물도 정말 시원하고요. 사골 엑기스 버전은 떡만둣국을 끓일 때 아주 도움을 많이 받은 적이 있거든요. 삼 인분을 끓여야 하는데 사골 국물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물을 더 추가한 후에 일 분 링을 하나 넣어봤거든요. 다들 정말 맛있게 먹더라고요. 유통기한도 길어서 다음 설날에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요리 좀 하는구나 라는 소리를 듣고 싶다면 요 일 분 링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치 안개처럼 물이 뿌려지는 스프레이입니다. 일반 스프레이는 물입자가 커서 이파리의 숨구멍을 막아버릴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안개 분사를 해주는 게 좋은데요. 이건 제가 작년부터 사용하던 안개 분사기거든요. 입자가 작으니까 물 사용량도 작더라고요. 무겁기도 하고 물이 항상 남기도 해서 작은 사이즈로 다시 구입해봤어요.
이백 밀리리터의 작은 크기라 가볍고 저희 집 화분 개수에 알맞은 용량이라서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이소에서 구입이 어려우신 분들은 배송료도 없고 저렴한 쿠팡에서 구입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파우더 타입을 뭉침없이 뿌려주는 보관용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던 세제 보관용기랑 비슷한 타입이지만 체망이 더 가늘고 촘촘하고요. 식품 전용 용기라서 밀가루나 슈가 파우더 같은 재료를 골고루 뿌리는데 아주 좋은데요. 가루 제품은 습기에 약하잖아요. 봉지김을 먹고 남은 작은 실리카겔을 같이 넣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밑면이 작아서 세워놓으면 안정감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뒤집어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이랬던 신발이 이렇게 변했어요. 날씨가 풀리니까 슬슬 슬리퍼를 신을 시기가 오는데요. 신발장에 고이 모셔둔 크록스를 꺼내봤거든요. 근데 너무 더러워서 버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이 수주 클리너로 닦아봤거든요. 그런데 크록스가 정말 깨끗해지더라고요. 사용 방법도 정말 간단한데요. 신발에 클리너를 발라주고 부드러운 솔이나 천으로 가볍게 문질러만 주면 되거든요. 물로 헹굴 필요도 없이 마른 천으로 닦아만 줬는데도 표면에 끈적임이 없이 아주 깨끗하게 닦였어요. 운동화나 슬리퍼 등의 더러움이 신경 쓰인다면 물이 필요 없는 슈즈 클리너로 깨끗하게 해결하세요. 오늘도 다이소와 쿠팡의 여러가지 제품을 소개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